자, 단어와 문장 네 번째입니다. 자, 동사 두 번째 동사입니다. 동사가 몇 번째까지 갈지 아직 정해진 건 없습니다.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동사가 충분히 차여지면 그 다음엔 명사로 달려야 되겠죠. 명사. 그 다음엔 또 형용사로 달려가야 되겠고요. 그래서 뭐 몇백 개 정도 다 놓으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단어에 큰 부담 갖지 마십시오. 자, 시작하다. Begin, began, begun. 꼭 따라 이거 해야 됩니다. 속으로 절대 하지 마십시오. 속으로 하시려면 차라리 하지 마십시오. 그냥 입으로, 말로, 소리로 말하려고 지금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거잖아요. 근데 속으로 뭐 하는 거예요? 큰 소리로. 특히 40대, 50대, 60대 특히 남자 어른들요. 속으로 하시려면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입으로, 말로, 소리로. 다시 한번 따라 보세요. 입으로, 말로, 소리로. 시작하다가 뭐라고요? Begin, began, begun 이렇게 됩니다. 수업은 9시에 시작한다. 수업, class죠. 그러면 이게 뭐 이제 영어 안 받아요. Class begin인데 3인칭 단수니까 begins at 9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The class begins at 9. 영화는 좀 전에 시작했다. The movie 또는 a film 그래도 돼요. A movie began 이래 나오죠. Begin, began, began just ago 이러면 되겠죠. A movie began just ago. 자, 세우다 build, built, built. Build, built, built. 우리는 집을 짓는다, 세우다, 짓는다라는 뜻이죠. We build a house가 나오겠죠. We build a house. 주어 한 다음에 뒤에 동사부터 올라오면 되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쉬워요. 우리는요, 이렇게 쉬운 영어를 너무 어렵게 해요. 자, 아버지는 큰 집을 지었다. My father built가 되겠죠. My father built a big house가 되겠죠. My father built a big house. 가져오다. Bring, brought, brought가 되겠죠. Bring, brought, brought. 가져오다. 자, 그러면 그는 돈을 좀 가져온다. He brings가 되겠죠. 3인칭 단수 S bring. He brings some money 이렇게 되겠죠. He brings some money. 자, 그녀는 물을 가져왔다. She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니까 she brought water 이렇게 돼요. She brought a water. So brought water. 오다. Come, came, come이 되겠죠. 그 손님은 오늘 온다. The guest comes today가 되겠죠. Comes today. 그죠? 그들은 어제 왔다. They came yesterday. They came yesterday가 되겠죠. They came yesterday.
가다. Go, went, gone이 되겠죠. Go, went, gone. 우리는 오늘 서울에 간다. 간다가 갔다가 아니니까 그냥 we go to Seoul today 이렇게 되겠죠. We go to Seoul today. 그 남자는 미국에 갔다. 어저께 뭐 있든 없든. The man went가 되겠죠. Went to America. The man went to America. 방향할 때는 to를 쓰는 겁니다. 마시다, drink, drank, drunk. 그죠? 마시다, drink, drank, drunk. 나는 물을 마신다. I drink water. 여기 왜 drinks라고 안 그랬어요? 주어가 I나 you나 복수일 땐 그냥 쓰고요. 3인칭 단수일 때만 s를 붙인다고 그랬어요. 3인칭 단수가 뭐예요? 나나 너 아닌 건 다 3인칭 단수예요. 아버지도 어머니도 고양이도 개도 하늘도 딸도. 근데 아버지는 3인칭 단수인데 아버지와 어머니는 복수가 되니까 안 붙여야죠. I drink water. 고양이는 물을 마셨다. A cat drank가 되겠죠. Drank. A cat drank, drank milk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문장 볼게요. 수업은 9시에 시작한다. The class begins at 9. 영화는 좀 전에 시작했다. A movie began just ago. 우리는 집을 짓는다. We build a house. 아버지는 큰 집을 지었다. My father built a big house. 자, 현재와 과거로 발음을 정확히 따라 읽으셔야 됩니다. 그는 돈을 좀 가져온다. He brings some money. 그녀는 물을 가져왔다. She brought water. 그 손님은 오늘 온다. The guest comes today. 그들은 어제 왔다. They came yesterday. 우리는 오늘 서울에 간다. We go to Seoul today. 그 남자는 미국에 갔다. The man went to America. 그 다음에 나는 I drink water. 고양이는 물을 마셨다. A cat drank milk가 되겠죠. A cat drank milk가 되겠죠. A cat drank milk. 자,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이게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쌓이면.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됩니까? 꼭 반드시 복습, 습, 습, 습. 1%의 학과 99%의 습을 해야죠. 1%의 학은 저랑 하는 게 1% 학이고 이게 공부가 아니에요. 이건 이제 들어온 겁니다. 이걸 몸으로 다지는 데는 99%의 습이 필요합니다. 구구단 하나도 3년 동안 단단히 10단위, 100단위, 1000단위 했듯이 꼭 습을 하시기 바랍니다.